이번에 살펴볼 제품은 어, 조던 십일 로우 제품이고요. 어, metallic gold입니다. 그래서 이제 흔히들 어, 에어 조던 십일 레트로 로우 metallic gold라고 부르는 제품이며 어, Closing Ceremony라는 별칭도 있습니다. 지금 이 제품이 나온 지 사 년이 됐는데 이제 한번 신어보려고 사 년 동안 묵혀놨다가 꺼냈습니다. 사이즈는 삼백이고요. 어, 여기 보시면 중간에 white metallic gold coin black이라는 어, 그런 그 색, 색상에 대해서 이제 표현이 써져 있고요. 사실 슈즈랩으로 감싸놓은 상태라서 이제 뭐 사 년 만에, 사 년여 만에 이제 슈즈랩을 뜯는 것에 대해서도 한번 어, 어떤 차이가 있을지 살펴보는 데 좀 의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뜯기 전에 이제 제품 소개를 조금 더 하자면, 어, 이게 지금 이천이십 년, 제가 지금 유월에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천십육 년 가을에 나왔어요. 그래서 브라질 리우올림픽 이천십육 올림픽 기념으로 폐막식 시기에 맞춰서 Closing Ceremony라고 어, 별칭을 가지고 이제 나왔습니다. 어, body에는 metallic gold 컬러 leather 소재가 있고, 그리고 화이트 컬러로 이제 반쭈구리죠. 쭈구리 형태로 leather 소재를 적용을 했고요. 이 제품이 처음에 나왔을 때 별로 인기가 없었어요. 왜냐면 너무 튄다, 이거 뭐 어떻게 신을 거냐, 이거 중국 사람들이 다 쓸어가는 거 아니냐, 골드 색상이니까 그랬는데 이게 사람들이 이제 착용샷을 올리면서 난리가 났었죠, 처음에는. 그래서 어쨌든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칠일에 나왔으니까 지금 사 년 됐어요. 사 년 만에 이거를 뜯어봅니다. 어, 국내 발매 가격 이십만 구천 원이고요. 지금은 구할 수가 없는 제품, 개인 간의 거래로만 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어, 슈즈랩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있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신발은 오래 놔두면 이제, 어, 뭐 가수분해라고 하죠. 이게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뭐 밑창이 떨어져 나간다든가, 어, 좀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걸 좀 막기 위해서 안에 이제 좀 그 제습제를 넣어두고 흡습제를 넣어두고, 실리카겔이라고 부르죠. 그걸 넣어두고, 어, 겉에 이제 코팅을 시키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조던 십일 로우 같은 경우에는 에나멜이 가죽에 있기 때문에 이걸 보호하기 위해서 보호지, 보호하는 종이도 같이 감싸서 이렇게, 어, 비닐 포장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슈즈랩, 슈즈랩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 그 저희가 뭐 요리할 때 쓰는 그런 코팅, 그런 뭐라 그러지? 그런 랩이 아니라 어, 신발만을 위해서 나온 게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뭐 구매를 하셔서 어, 보관을 하면 되고요. 그래서 오래 보관할 때는 슈즈랩을 써야 이제 변색을 막을 수가 있고 가수분해도 막을 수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사 년 만에 뜯는 건데 어, 얼마나 변했을지, 변색이 진행이 얼마나 됐을지 정말 궁금한데, 일단 겉으로 보기에는 변색이 그, 그렇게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실착을 하기 위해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음, 구멍을 내가지고, 아, 이게 애지중지 하다가 어쨌든 언젠가는 다들 신는데 참 뜯을 때 정말 기분이 좋죠. <laughs> 아, 일단 이건 이렇게 놔두고 반대쪽도, 이거 약간 그 앨범을 살 때, 씨디 음반 살 때 그거 비닐 뜯는 그런 맛이거든요. 이게 되게, 되게 기분 좋아요. 이거 약간 새 상품 뜯는 맛 나가지고. 아, 비닐은 다 제거를 했고요. 음, 보호종이도 뜯어서, 상태가 너무 좋은데? 잠시만, 일단 여기 일단 한쪽은 놔두고 반대쪽도 볼게요. 반대쪽. 음. 자, 어, 일단, 일단 디자인이 이렇게 생긴 신발인데 조던에 관심 있는 분들이면 아마 봤을 거예요. 근데 최근에 뭐 조던 수집을 시, 시작하신 분이면 모를 수도 있어요. 그때 그 브라질 리우올림픽 폐막식 직전인가 나왔었던 것 같아요. 아, 폐막식 끝나고 나서였나? 어쨌든 그냥 어, 브라질 리우올림픽인데 색깔은 중국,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황금색으로 나왔죠. 어, 제가 지금 이 제품 실사를 그 패드에, 아이패드에 담아가지고 좀 비교를 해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일단 요 하얀색 레더 부분은 변색이 하나도 안 됐어요. 하나도 안 됐고 밑창이, 밑창이 살짝 요 밑에 바닥 부분이 살짝 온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이 정도면은 어, 괜찮아요. 어, 어, 그러니까 밑에 어, 원래 어떻게 생겼냐면은 그 조던 십일 하이 제품들 맨 처음에 그 나왔을 때 약간 푸르스름한 빛을 티, 그 띠는 그런 게 있거든요, 특유의. 근데 이 푸르스름한 색은 다 나갔어요. 이미 다 나갔는데 그렇다고 누렇게 변색이 안 됐어요. 그것만 해도 이건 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만 해도 예, 이제 슈즈랩이 자기 역할은 다 했다고 생각하고 이제 어차피 실착할 거니까 어, 예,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 한번 다시 볼게요. 이쪽은 이쪽도 이제 바닥 부분이 살짝 맞갔는데 제가 봤을 때 상태가 백 점이 있고 변색이 됐을 때를 삼십 점이라 하면은 얘는 한 팔십오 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상태가 좋습니다. 아, 왜냐하면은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일부러 랩에다가 감싸가지고, 응? 실리카겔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당연히 좋아야죠. 그리고 여기 상태가 아니 그 이, 이 부분이 어, 비가 올 때, 그러니까 비 올 때 사람들이 이제 신발을 어떤 걸 신어야 되나 고민을 하잖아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비 올 때는 절대 제가 아끼는 신발을 안 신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정말 아끼고 예뻐하는 신발이지만 상대적으로 덜 아끼고 비에 강한 업템포를 신고 나가는데, 어, 사람들이 이 제품, 이 부분이 비에 강하다고 그래서 비 올 때 좀 많이 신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비 오는 날 흰색 신발을 절대 신지 않습니다. <laughs> 어쨌든 네, 안에 이제, 어, 실리카겔, 네, 이게 made in Korea 제품이죠. 이게 넣어놔야 변색을 막을 수 있으니까 이쪽도 실리카겔 넣어 놓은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나이키 코리아 탭입니다. 사람들이 왜 이렇게 탭에 목숨 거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는 무슨 뭐 거래를 할 때 새 신발을 거래하든 중고 신발을 거래하든 나이키 코리아 탭이 있는 거를 더 쳐줍니다. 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뭐 사실 조던 가지고 에이에스를 받을 일이 거의 없거든요. 저는 한 번도 안 받아봐가지고. 근데 뭐, 뭐 해외에서 비행기 타고 오는 것보다, 물론 나이키 코리아 탭 있어도 해외에서 비행기 타고 왔지만 뭔가 좀, 어, 한국 감성을 중요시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어쨌든 에, 사 년, 약 사 년 동안, 어, 슈즈랩 안에 묵혀있다가 이제서야 빛을 보게 된, 어, 신발인데, 조던 로우 십일 로, 어, 골드 메탈릭인데, 메탈릭 골드인데 바닥 부분 빼고는 지금 상태가 만점입니다.
이거 내일 당장, 어, 신을 거예요. 이게, 음, 이게 사실 작년 여름에 신으려고 했는데 약간 타이밍을 놓쳤어요. 그때 작년 여름엔 또 다른 신발이 또 꽂혀가지고 안, 그, 어, 이걸 안 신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거 신발 보면서 지금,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조던 십일 로우, 그러니까 똑같은 디자인의, 아니 똑같은 그 종류의 신발을 지금 쳐다보고 있는데, 그거는 지금 제가 실착을 하고 있어서 변색이 좀 됐거든요. 근데 제가, 어, 잘못 판단했네요. 이거 바닥 부분 거의 안 변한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아까 푸르스름한 게 원래 조던 십일 그 하이의 이거 바닥 부분 특징이라 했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푸르스름합니다. 그쵸? 약간, 어, 블루를 띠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신고 있는 거 보니까 완전 누렇거든요. 시-, 따-, 다른 제품은. 근데 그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이거 완전 백 퍼센트 그냥, 어, 변색이 안 된 것 같아요. 괜찮은데? 그러니까 제가 지금 패드에 담아놓은 그 사진이 너무 깨끗한 사진이고, 그러니까, 어, 사실 이 사진도 그 발매 전에 나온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실제 발매되는 제품은 어떨지는 몰라요. 제가 그건 귀찮아서 안 찾아봤는데, 어, 이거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상태 아까 제가 팔십오 점에 그랬는데 구십, 구십이 점 오 점까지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혹시 또 뭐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어, 사람들이 이제 처음 나왔을 때는 인기가, 아, 물론 선착순은 다 솔드 아웃 됐었고 그 이후에 다시 restock이 됐는데, 처음에 그렇게 인기가 많이 없었는데 왜 실착 그 사진이 올라오고 나서 왜 인기가 많아졌는지 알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약간 제 감성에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음, 뭐 황금색을 싫어한다던가 그런 사람들은 어쩔 수 없지만 저한테는 괜찮은 신발 같습니다. 어, 여기까지 동영상, 어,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